그거 쓰시면 돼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와, <laughs> 많이 와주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어, 아까 앞서 소개해 주셨던 것처럼 연말쯤에 어떻게 우리 좋은 일을 하러 다니다가 우리 케이비에스 재능나눔 봉사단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예, 가수분들하고 또 이렇게 많이 요양원이라든가 또 소외된 곳에 가서 노래도 들려드리고 저희 재능으로 좀 기쁨을 드리는 그런 단체에서 예, 본격적으로 이렇게 친분을 쌓게 됐는데, 그때 단야 씨가 저에게 또 크리스마스 캐롤을 한번 같이 불러보지 않겠느냐 제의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아주 흔쾌히 예, 감사하게 예, 즐겁게 그때 녹음 작업도 하고 막 소소하게 뮤직비디오도 찍고 해서 즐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올해는 지나, 아, 작년은 지나갔으니까 올해 크리스마스에도 그 노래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예, 그때 되면 또 따로 홍보를 하겠습니다. 네, 그런 인연으로 이렇게 맺어진 단야 씨 콘서트를 하게 돼서 너무 축하드리고 너무 기쁜 마음으로 지금 여기에 섰습니다. 물론 지금 오신 게스트 분들 서는 무대 때마다 이제 의상을 갈아입고 계세요. <laughs> 예, 얼마나 또 예쁜 의상을 갈아입고 나오실지 또 기대해 주시고요. 정말 이 많은 다양한 무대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대단하구나. 저도 아직까지도 콘서트, 단독 콘서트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오늘 보면서 많이 배우고 또 항상 그랬듯이 멋진 가수다 이런 생각을 하고 갑니다. 그러면 제 노래 아는 남자라는 곡 들려드릴 텐데요. 한 세 곡 연속으로 피아노 곡으로 들어서 좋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약간 이제 졸리시는 분도 계실까봐 예, 제 노래는 좀 빠른 템포의 어, 댄스 트로트 곡이니까 여러분들 박수와 함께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남자 보내드릴게요. 멋지고 자상한 남자. 아는 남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얼굴이 친근하네요. 스치고 만난 것 같아도 인연이 있었나 봐요. 딴 곳을 보는 것 같아도 내 눈을 훔쳐보네요. 사랑의 시간이냐면서 다가오는 것은 어때요?
오늘은 카페에서 저녁이라도 같이 해요. 어두워져가는 석양은 설레이죠. 가까운 거리쯤은 여행도 괜찮아요. 그대는 내가 아는 남자, 멋지고 자상한 남자. 첫눈에 반해 눈치만 보면 고백만 기다려요. 그대는 내가 아는 남자, 착하고 포근한 남자. 기다릴게요 언제까지나 사랑한다고 말해줘요. 다른 곳을 보는 것 같아요. 내 눈을 비춰보네요. 차라리 시간이냐면서 다가오는 것은 어때요? 오늘은 카페에서 저녁이라도 같이 해요. 어두워져가는 석양은 설레이죠. 가까운 거리쯤은 여행도 괜찮아요. 그대는 내가 아는 남자, 멋지고 자상한 남자. 첫눈에 반해 눈치만 보면 고백만 기다려요. 그대는 내가 아는 남자, 착하고 포근한 남자. 기다릴게요 언제까지나 사랑한다고 말해줘요. 사랑한다고 말해줘요. 네, 감사합니다. 아는 남자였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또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 단야 씨를 소개할 텐데, 이번에는 또 정말 많은 무대를 준비했구나 했지만 또 정말 특별한 무대들을 준비했다는 걸 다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또 다른 나라로 가가지고 예, 팝송을 또 준비하셨더라고요.
예, 이 노래는 정말 무지 어려운 노래인데 어떻게 잘 연습하셔가지고 무대에서 선보일지 저도 정말 궁금했거든요. 여러분들도 큰 기대를 가지시고 한번 박수와 함께 예, 단야 씨 무대 위로.
노래는 이제 여러분하고 함께하는 노래 진짜 같이 좋아할 만한 노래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또 팝송인데 아, 이제 틀리면 진짜 망했다 이런 <laughs> 마음으로. 네, 근데 여러분께서 같이 불러주셔야 되세요. 많이 알아요. Every 샤랄랄라 every wo 아시죠? 이 대목이 나올 때는 다 같이 큰 소리로 불러주셔야 되세요. 아셨죠? 자, 감독님 음악 주세요. 아니, 잠시만요. 네, 바로 들어가서 음악 주세요. When I was young, I listened to the radio. Whenever the play go, when they play, I sing along. It made me smile. Those was such happy time and not so long ago. How I wonder where they go. But they're back again, just like a long lost friend. All the songs I love so well. Every sha-la-la-la, every word still shine. Every sing-a-ling-a-ling that the time to sing so fine. When they come to the part where it's breaking a heart, it can really make me cry, just like before. It's yesterday once more. Looking back on how it was in years gone by, good times that I had makes today seem the same. So much has changed. It was the songs I loved when I would do then, and I memorized each word. Those old melodies still sound so good to me as they The years away, every sha-la-la, every word shine. Every single thing that they're starting to sing so fine. All my best memories come back to me. Some can even make me cry, just like before. It's yesterday once more. 다 같이 가죠. Every word you shine. Every single thing that they're starting to sing so fine. Every sha-la-la, every word you shine. Every single thing that they're starting to sing so fine. Every sha-la-la, every
네. <laughs> 네. 그래도 팝송은 준비했는데 안 하기는 뭐하고. 네. <laughs> 늘, 아, 늘 트로트하고 대중가요만 부르다 보니까 아, 발음도 엉망이고 그냥 집에서 하지 말라고 제발 참으라고 했던 걸 했더니 <laughs> 예, 하지만 여러분 Yesterday Once More 이 노래 많이 아셨기 때문에 아, 또 향수에 젖어서 아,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번 순서는 음, 제가 준비한 그 팝송.